제가 요즘에 이렇게 SNS를 하다 보니까 화면에 얼굴이 계속 나오고 또 기업 특강을 가면 많게는 뭐 100분 정도 되시는 분들이 저만 바라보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이제 제 친구들을 만나면 저에 대한 얼평이 되게 많아졌어요. 얼굴 평가. 예전에 제가 23년간 홈쇼핑 PD를 할 때는 내가 뭐 머리를 감든 안 감든 화장을 하든 안 하든 살이 찌든 빠지든 사람들이 제 외모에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은 친한 친구를 만나면 저에 대한 얼평을 이제 마음 편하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 저를 생각해서 해주는 얘기라는 거 다 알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실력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해서 다 비슷한 수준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누가 예쁘고 잘생겼냐 이게 이제 섭외의 관건이 된다. 저도 요즘에 그 관리를 해야겠다. 그래서 어차피 해야 될 거였으면 한 20대 초반에 좀 쫙 해가지고 지금까지 좀 관리된 상태로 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왜 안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 회사 다닐 때 진짜 거지같이 하고 다녔거든요. 홈쇼핑 특성상 새벽에 나갈 때도 있고 새벽에 들어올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와서 외모에 신경을 쓰려니까 이게 별로 이렇게 습관도 안 돼 있고 그나마 피부 관리는 좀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머리도 그렇고 이게 할 줄을 몰라요. 뭐 이렇게 옷을 잘 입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와서 하려니 참 힘들다. 세상에서 제일 인생에서 제일 어린 나이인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회사에 좀 너무 충 하고 가고 있고 막 친구 만날 때나 꾸미고 제가 그랬거든요. 저는 또 계시다면 이 외모도 나의 평판이다, 나의 경쟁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강삐 팩폭토크 구독자님들과 함께 연말 모임을 진행해 볼까 하는데 하면은 오실 분이 있을까요? 만약 한다면 언제가 좋으신가요? 오실 의향이 있으시면 날짜 투표 부탁드립니다. 많은 참여와 응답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